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플랜테리어랩의 CD 이가현이라고 합니다.
대표 최선영,
2024년 새해와 함께 저희 플랜테리어랩이 드디어 공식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 간단히 소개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는 20년 경력 대기업 디자이너이신 대표님과 분야별 디자이너들이 모여 백화점, 테마파크, 병원, 학교 등 다양한 공간의 실내외 플랜테리어를 기획부터 시공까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 직수입한 플랜테리어 용품들을 공급하고 있으며 곧 저희의 자체 제작 선물용 아크릴 화분의 런칭도 앞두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서 다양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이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저희 영상에서 보고 싶으신 주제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